편의점. 애들이 오만 원 편의점 가면요, 양손을 가득 들고 올 수 있어요. 이거 한번 해보면요, 눈이 돌아갑니다. 부모가 하자고 할 필요가 없어요. 애들이 이거 하자고 이거 하자고 해서 지금 매월 저희들이 첫 주에 여섯 가정을 시, 이거 추첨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꼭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교회의 핵심적인 목표로 가는데, 이제는 아이만 살리는 게 아니라 어른도 살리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목표는 교육에서 양육으로 간다. 교육은 가르치는 거였어요. 그런데 양육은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 자, 교회 전 세대가 함께 도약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하냐면 사랑의 울타리라는 것을 하는데, 이게 뭐냐? 교회학교 한 부서와 한 선교회가 서로 결연을 맺는 거예요. 엠오유를 체결하고 서로 올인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보세요. 칠십 세 이상 아브라함 선교회와 우리 초등부가 서로 연계를 맺었습니다. 원래에 가서 구십 세 된 홍태찬 집사님에게 아이가 편지를 줍니다. 그러면 우리 팔십사 세 이창희 집사님이 답장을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윤철수 집사님과 이한수 장로님이 애들 이름을 외웁니다. 네가 정한이구나, 네가 태민이구나. 그리고요, 이구구 집사님 칠십구 세 이분 아이들과 사진을 찍습니다. 너무너무 바람직한 모습이죠. 자, 이것 때문에 가는 건 절대로 아니지만, 예, 이 금일봉 전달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서를 도와줘야 되면 삼만 원, 오만 원 줘요. 그런데 여기 얼마 들었을까요? 한 부서만 주면 돼요. 돈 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이분들이 누구냐? 아까 그 처음에 엠오유 체결했던 아브라함회 부, 부, 계장님과, 어, 회장님과 우리 아동부, 초등부 부장님이시죠. 이렇게 해서 전달을 하고 손을 잡고 기도하는 시간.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에요. 저 뒤에, 뒤에 계신 분은 팔십구 세 되신 저희 원로 장로님이신데 열 살짜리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세대가, 세대를 초월해서 기도와 기도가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유치부 아이들은 칠십 세 이상 여자 성도들 살아서 여전도에 가면요, 저희 가면 뭐, 뭘 주나? 예, 현찰을 줍니다. 그러면 오고 가는 현찰 속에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만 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네, 애들이 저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이에요. 네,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부가 중심돼서 연땅 봉사를 할 때는 오십 대 여전도회가 담당이니까 가셔서 어묵을 끓여주시면 저거 먹으면서 애들이 열심히 또 봉사를 하고요. 네, 저렇게 아까 말씀드렸죠? 오백만 원 넘게 기부를 하는 교회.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아이들은 봉사하고 어른들은 후원하여 모든 세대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청년들 임원들이 수련회 갔는데 희끗희끗한 머리가 보이죠? 왜일까요? 오십 대 남자 선교회가 엠오유를 체결하고 같이 간 거예요. 같이 기도하고 같이 나누면서 저도 오십 대에 갔습니다. 가서 같이 기도하고 금일봉을 전달하죠. 저기에 백, 백만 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귀찮아할 수가 없어요. 함께 사진도 찍고 같이 수련회 가서 주변 모임에 조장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분 희한한 건 자기 아빠 말은 안 듣는데 남의 아빠 말은 잘 들어요. 요즘 애들이 신기해요. 네, 같이 등산하기도 하고. 마지막 스무 번째입니다. 다음 세대 중심 단기 선교. 저희 교회는 반반 갑니다. 다음 세대 서른다섯 명, 장년 서른다섯 명. 반반이 가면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중심이 돼서 삼 학년 되는 게 꿈 갈 수 있으니까. 캄보디아 가면 전 세대가 함께 사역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가정을 이룰 수 있고요. 대가족을 이룰 수 있고요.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프로그램을 준비해 가서 저렇게 자기 역할을 하고 평상시에는 함께 놀면서 아이들과 함께 알아가고, 네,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들을 저희가 보내고 오는데요. 네, 저렇게 모든 팀에 모든 세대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서로의 역할을 나눠서 맡아서 하고요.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그리고 어, 모든 세대는 모든 세대대로 각자의 역할을 해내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해내고 있고, 또 앙코르와트를 가니까 학습의 효과도 있고, 아이들은 그렇게 자기의 꿈을 키워가는 교회입니다.